안녕하세요. 오늘은 육 학년 이 학기 속셈수학 어, 칠에서 십이, 동그라미 칠 시험지에서 동그라미 십이 시험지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부분만 어, 간단하게 풀어주겠습니다. 어제 개념 영상 올린 거랑 많이 겹치기 때문에 앞에 부분 하는 것만 어떻게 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험지는 우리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식 쓰는 습관 좀 드리려고 선생님 식 쓰는 대로 하세요. 여기서 하지 마시고 암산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 써주세요. 이렇게 나누기 분수는 곱하기 분모와 분자의 자리를 바꾸라고 했죠? 그래서 나누기 오는 어, 오분의 일이니까 오로 내려가고 나누기 칠분의 일은 곱하기 칠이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는 이제 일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 이제 약분되는지 살펴보고 약분되는 대상이 없으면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줍니다. 이렇게 써주시고, 그리고 이제 가분수니까 어, 대분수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나누기 오. 그러면 답은 이와 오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이와 오분의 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팔 번 문제는 두 문제씩 풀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지금 똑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자, 팔. 자, 나누기 분수는 어떻게 한다고요? 곱하기. 자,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과 같고, 나누기 삼십일분의 일은 곱하기 삼십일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팔은 우리가 자연수로 표현을 하자면 일분의 팔이에요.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약분하는데 사하고 팔이 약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약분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 분모가 일이 되니까 일은 안 쓰고 이 곱하기 삼십일만 해서 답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칠은 여러분이 다 할 수 있어요. 이 칠이 두 장인 거 아시죠, 여러분? 이게 칠이라는 게 이, 이 페이지 하나랑 이쪽이랑 이쪽 이렇게 세 페이지예요. 마지막 페이지는 풀어도 되고 안 풀어도 되고 상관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 이제 팔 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팔 페이지는 방법이 이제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편한 대로 하세요. 근데 이제 통분하기 번거로울 경우는 이제 삼분의 팔을 그대로 써주고, 나누기 분수는 이제 곱하기로 바꾸는 대신에 나누기 삼은 아, 곱하기 삼분의 일과 같다고 했으니까 삼으로 내리고, 나누기 사분의 일은 곱하기 사랑 같다고 했으니까 요렇게 해서 이제 푸시는 거죠. 근데 이제 약분되는 대상이 있나 살펴보는 거예요.
약분되는 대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분의 삼십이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삼십이를 구로 나눠서 해줘야죠. 삼, 구, 이십칠, 오. 그럼 뭐라고 써야 돼요? 대분수로 삼과 구분의 오. 이 풀이 과정을 중요시하는 거니까 제발 암산으로 하지 마세요. 풀이 과정 다 써주세요. 이 번까지 한번 풀어볼까요? 얘도 오분의 삼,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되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과 같고 나누기 삼분의 일은 곱하기 삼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약분이 되는 대상이 있나 살펴보세요. 없죠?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서 진분수가 되면은 이제 가분수로 고칠 수 없는 거죠. 이 진분수가 되면은 그대로 놓고 분모보다 분자가 더 크면은 이제 가분수이므로 이렇게 고쳐주는 거죠. 여러분 이것도 할 수 있겠죠? 우리 어제 내온 거랑 똑같습니다. 자, 구 번을 보면은요, 똑같아요, 여러분. 자, 해볼게요. 구 번은 시험지 구 번 프린트는요, 오분의 일 나누기는 곱하기로 하고 나누기 십은 곱하기 십분의 일이에요. 예, 되고 나누기 칠분의 일은 곱하기 칠이거든요. 그래서 약분하는 대상이 있나 없나 살펴보고 약분이 안 되면 분모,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해주는 거죠. 오 곱하기 십, 오십. 일 곱하기 칠, 칠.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죠? 자, 요것도요. 자, 두뇌 스트레칭입니다. 너무 쉽다고 또 자만하면 안 됩니다. 자, 육분의 칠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꾸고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으니까 분모로 내려가고 나누기 칠분의 일은 곱하기 칠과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제 약분이 되는지 살펴보고 약분이 안 되면 분모는 분모끼리 육이 십이, 분자는 분자끼리 칠, 칠이 사십구. 이렇게 또 내버려 두지 말고요. 가분수니까 대분수로 바꿔줘야죠. 요거 바꾸는 연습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십구, 십이, 네 번 들어가죠? 사십팔. 그러면 사와 십이분의 일 가분수를 대분수로도 바꾸는 방법. 이렇게 해서 구 페이지도 지금 이 시험지가 접혀 있는 거예요. 이거하고 이거 다 풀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십 페이지 가볼게요. 십 페이지 내용은 어떤 거냐? 십 페이지 내용은 이겁니다. 대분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대분수는 어떻게 해줘야 돼? 가분수로 고치면 되죠? 자연수와 분모를 곱하고 분자를 더한다. 그러면 사, 일은 사, 사 더하기 일, 오. 그 다음에 나누기 분수는 곱하기, 곱하기로 나누기 이는 곱하기 이분의 일과 같아요. 이로 내려가고 나누기 오분의 일은 곱하기 오랑 같거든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러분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팔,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이십오. 약분되는 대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대, 가분수를 쓰면 안 되고요. 이렇게 또 대충하고 가분수만 쓰는 사람도 많아요. 대분수는 기본으로 해주세요. 알겠죠? 팔, 삼, 팔에 이십사, 일, 삼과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해주시가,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번도 해볼게요. 이 번도 이제 오분의 사. 자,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게 뒤에가 가분수잖아요. 뒤에 가분수 일단 곱셈으로 하지 말고요. 자, 가분수로 고칠게요. 일 곱하기 칠 더하기 이. 구죠. 그럼 얘를 가지고 이제 한 번 더 해주세요. 오분의 사 곱하기 칠분의, 나누기 칠분의 구는 나누기 구는 곱하기 구분의 일과 같고, 나누기 칠분의 일은 곱하기 칠과 같다고 했어요. 이렇게 해주시고. 근데 약분이 되는가 보세요. 없죠? 그래서 오, 구, 사십오, 사, 칠에 이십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 자, 십이, 십도요, 여러분. 자, 십도요. 한 장이 아니라 여기 뒤에, 뒤에 이렇게 세 페이지가 십 하나입니다. 알겠죠? 네, 십일 가볼까요? 십일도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가분수로 고칠게요. 이. 자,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 이분의 삼이고요. 나누기 분수는 곱하기 하고, 나누기 사분의, 나누기 삼이라는 거는 곱하기 삼분의 일을 뜻하는 거고, 나누기 사분의 일은 곱하기 사를 뜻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약분되는 대상이 이제 있죠. 여기서부터는 삼, 일은 삼, 삼, 일은 삼, 이, 일은 이, 이, 이는 사. 분모가 일인 경우는 안 씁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이라고 써주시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또 요것도요. 이제 뒤에가 가분수죠. 이제 그럼 요것도 뒤, 뒤에가 대분수죠. 그러면 뒤에를 어, 가분수로 고치고요. 자리는 아직 바꾸지 마세요. 그럼 삼, 이, 육, 칠이죠. 그 다음에 자, 이거 풀이 과정 다 써주세요. 어? 어, 선생님 저는 똑똑해서 이거 풀이 과정 안 써도 답이 다 나와요. 그래도 해주세요. 그런 이제 그런 자만심이 이제 자꾸 연산에서 틀리게 됩니다. 알겠죠? 자, 나누기 삼분의 칠 다시 해볼까요? 나누기 칠은 곱하기 칠분의 일, 나누기 삼분의 일은 곱하기 삼이다. 이렇게 바뀐다고 했어요. 약분이 되죠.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이렇게 해서 십일도 여러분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도 하나, 둘, 셋. 십일 하나당 세 페이지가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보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는요, 다 대분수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얘를 가분수로 고칩니다. 칠, 일은 칠, 칠 더하기 삼, 십. 일단 나눗셈은 그대로 하세요. 여기서 역수하면 또 틀립니다. 이분의 이, 일은 이, 이 더하기 삼, 일이니까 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꿀게요. 앞에 거 그대로 두는 거 아시죠? 그 다음에 곱하기를 해주고 나누기 삼은 아, 삼분의 일을 뜻하고 나누기 이분의 일은 곱하기 이를 뜻한다고 했어요.
자, 이거 대각선으로 약분이 되는 아이가 있나 보세요. 없죠? 그러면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이거는 진분수니까 그대로 두면 되겠죠. 자, 이 번을 해볼까요? 이 번은 가분수 고쳐볼게요. 구분의 구 일은 구, 구 더하기 오, 십사. 자, 이 나누기는 그대로 해주세요. 오분의 오 일은 오, 오 더하기 사, 구. 이렇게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이제 가분수로 둘 다 고쳤으면 우리는 구분의 십사는 놔두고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봅니다. 그러면 나누기 구는 곱하기 구분의 일, 나누기 오분의 일은 곱하기 오랑 똑같다고 했어요. 자, 약분되는 순간이 있나, 약분되는 아이가 있나 보세요. 없죠? 예, 팔십일 분의 자, 십사 곱하기 오, 오, 사, 이십, 오, 일은 오, 칠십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대분수가 나오면 가분수로 고치고 나누기 가분수는 곱하기로 바꾼 다음에 분자의 자리를 분모로 내려가고요. 분모의 자리는 분자로 올려서 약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래서 십이 쪽도요. 여러분 보세요. 십이 쪽도 이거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세 페이지 이렇게 해서 오늘까지, 오늘 아마 책이 올 거예요. 오늘 좀 무리가 되더라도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주일 동안, 그, 그동안 일주일 동안 푹 쉬었잖아요. 이번 일주일은 계산력 강화 주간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